경상남도 창원시 마산 합포구. 지금은 평화로워 보이는 이곳은 4.19 혁명을 촉발한 한 사건이 일어난 곳입니다. 한국 최초로 민주화운동 관련 문화재로 지정된 창원 김주열 시신 인양지입니다. 이승만은 1960년 정부통령 선거를 앞두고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부정선거를 계획합니다. 이승만의 경쟁 후보가 사망하여 대통령은 이승만이 당선되는 게 거의 확실했지만 부통령 선거에서 이승만의 정당 후보가 선출될 수 있기 위함이었습니다. 3월 15일 선거 당일, 마산에서는 이러한 부정선거와 독재 정권에 대항해 시민들의 시위가 일어납니다. 경찰들은 무력으로 시민들을 제압했고 이 시위에서 당시 17살이었던 김주열이 실종됩니다. 1960년 4월 11일, 김주열은 실종된 지 28일 만에 이곳에서 시신으로 떠올랐습니다. 최루탄이 얼굴에 박힌 참혹한 모습으로 발견된 김주열은 전국민을 분노케 했고, 이는 4.19 혁명으로 이어져 이승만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고 국민이 스스로 민주주의를 지키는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갔습니다. 문화재는 우리의 훌륭한 문화를 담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잊어서는 안 될 우리의 역사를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60년 전 독재 정권과 경찰의 폭력적인 대응, 이에 맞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스스로 민주주의를 지켰던 과거의 그 날들은 문화재로 남아 앞으로도 우리 곁에 계속 살아 숨쉴 것입니다.